장병의 시간. 국방부 군종정책과에서 보내드리는 장병의 시간. 오늘은 공군 제삼 여단 일칠칠 대대 군자기지교회 송요엘 군종목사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회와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 아폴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육체 노동을 대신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겠다고 선언했었는데요. 로봇 대당 이만 달러에 출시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카이스트에서 파일럿 대신 항공기를 조종하는 로봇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휴머노이드 파일럿 로봇인데 항공기 매뉴얼을 읽고 비행까지 직접 조정한다고 합니다. 챗 지피티 기술을 적용해서 전 세계 항공 차트를 전부 기억하고 비상 상황에서도 감정을 배제하고 당황하지 않고 항공기를 조정해서 즉각 대응을 할 수 있다고 하지요. 또한 로봇 기술은 가전시장에도 반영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로봇 비서, 헬스케어 로봇 등이 생긴다고 합니다. 사람은 사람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지요. 그러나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점점 사람이라는 존재의 필요성에 대한 의문점이 화두로 던져지게 되고 인간이라는 존재가 점점 기계와 관계성이 밀접해지는 것 말입니다. 지금까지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 칭찬을 받는 것, 존경과 찬사를 받는 것에 대한 관심에 몰두해 왔지요. 그렇기에 사람과 세상을 향한 열망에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주님께 인정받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는 끊임없이 신앙적 가르침을 받았고 그리고 복음을 외치게 되었습니다. 때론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은 사람에게는 불완전성과 한계가 있다는 것을 자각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람보다 더 완전하다고 할 수 있는 기계에 인간이 신보다 더 의지하고 과학적 지식을 더 신봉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흐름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 말입니다. 내 인생의 답은 사람도 될 수 없고 기계도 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의 답은 오직 하나님만으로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마음의 참된 변화를 받아야 참 유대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율법이 아니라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로 참된 변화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에게 칭찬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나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기계가 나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과 기계가 내 영혼을 천국으로 구원시키는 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변하는 것, 내 영혼이 구원받는 것, 오직 성령님의 은혜로만 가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람과 기계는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내 인생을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 가르쳐주지 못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복된 출발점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두 계명이지만 우선순위는, 최우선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가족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말씀하고 있는데요. 잠언에 말씀하는 것처럼 상냥하고 친절한 연자는 존경받습니다. 친절하면 자기 자신에게 유익을 끼치는 것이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습니다. 그렇게 성경에는 어진 아내는 남편의 자랑과 기쁨이지만 자기 남편을 부끄럽게 하는 아내는 남편의 뼈를 썩게 한다고 말씀하지요. 가족관계에서도 자기 가족을 괴롭히는 사람은 얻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가족관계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 방법에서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친구가 많으면 피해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친구가 많은 것이 무조건적으로 좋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물론 친구 중에는 형제보다 더 친한 친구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심하고 경계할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말 많은 사람 조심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다장이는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고 말씀하고요. 수다장이는 친한 친구를 갈라놓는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미련한 자를 멀리하라고 말씀하는데요. 미련한 자에게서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아무나 관계를 맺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 가리어서 사귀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때로는 성경이 인간관계의 한계성에 대해서도 지적하기도 하는데요. 인간관계의 핵심은 결국에는 돈이 없으면 끊어지는 관계라고 적나라하게, 잔인하게, 현실적이면서도 극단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칠 절의 말씀인데요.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사람은 가난하면 형제들에게도 업신여김을 받는데 친구들이 가난한 사람을 멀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가까워지려고 해도 만나기 어려운 것 말입니다. 또한 잠언 말씀은 부자는 새로운 친구가 계속 늘어나지만 가난하면 있던 친구도 떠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 관계에서 진정한 우정도 없고 진실한 관계도 없는 것을 말씀하며 사람과의 관계의 허무성과 허탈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결국에는 돈이다 라고 잠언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밥 사주고 돈 쓰고 베풀면 새로운 관계가 생기고요. 반면에 베풀지 않고 나만을 위해서 소비를 한다면 자연스럽게 친구 관계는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그나마 남는 관계는 가족 관계와 형제보다 더 가까운 소수의 한두 명의 친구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같은 개념의 친구가 아니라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서로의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깊은 신뢰와 우정의 관계 말이지요. 인생에 있어서 좋은 친구 한두 명만 남는다고 할지라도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퇴직하거나 은퇴하면 지금 내가 맺고 있는 모든 관계는 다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해야 합니다. 욥이 가족도 잃어버리고 재산도 다 날아가고 병도 생기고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을 때에 욥의 아내는 가족이었지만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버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욥에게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욥의 모든 것을 취하신 것도 하나님이셨고 욥이 다시 새로운 아내를 만나고 자녀들을 출산하고 재산이 이전보다 갑절이나 더 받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 그렇게 집착할 것도 없고 가지지 못해서 안절부절할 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레위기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말씀하는데요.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모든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서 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완전히 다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경을 보고 놀라서 소리 지르면서 땅에 엎드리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개입하시면 우리가 아쉬워하고 놓치고 싶지 않아서 붙들고 있던 모든 인간관계들 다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한가 아니면 멀어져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 제일 중요하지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내 인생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 내 마음을 기쁨으로 변화시킬 수 있으며 어떤 기계가 내 영혼을 천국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선택을 하시는데요. 그 선택은 비기독교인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나오는 고레스 황제, 또 다른 이름으로 키루스 황제를 선택했는데요. 키루스 황제를 통해서 많은 나라를 정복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요. 왕들을 무력하게 하며 바벨론 성문들을 열어 다시는 닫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키루스 황제를 사용함으로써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킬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하지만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요. 민수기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가나안 남쪽 지방에 사는 아랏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몇 사람을 생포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랏 왕과 그의 백성들을 정복하도록 도와주시면 그들의 성들을 완전히 섬멸할 것입니다 라고 서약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서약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들을 정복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을 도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아랏 왕이 지배하는 성들을 완전히 소탕하는데 그것을 호르마라고 부르게 되죠. 내 삶에 호르마의 하나님이 있으십니까? 이것을 호르마라고 부르며 하나님께서 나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며 내 삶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으십니까? 사람 의지한다고 해서 내 삶의 전쟁 승리하는 거 아닙니다. 이집트의 마병과 병거들을 홍해의 자연적 기적으로 모든 군대들을 물로 수장시켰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 승리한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인간은 쓰나미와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에 손쉽게 무너지는 연약한 존재이고요. 과학기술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전염병들이 해결하지 못한 암도 정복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이 코로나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에도 경제가 멈추고 위기의식이 생겨나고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 죽었던 그 현대시대 가운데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사람이겠습니까? 기계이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키루스 황제를 선택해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겠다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야에 진을 치는데요. 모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다는 말을 듣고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지도자들이 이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부탁하지요. 돈을 주면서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지요. 발락 왕은 지위가 더 높은 사람들을 전보다 더 많이 보내는 거예요. 돈도 더 많이 원하는 만큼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만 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발람은 금은보화가 가득한 궁전을 나에게 준다고 해도 난 절대로 하나님의 명령 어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발람은 발락 왕의 사람들과 아침에 함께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이 발락 왕의 사람들과 함께 가는 것을 보시고 몹시 분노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발람을 막게 됩니다. 나귀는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빼들고 있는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나귀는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천사를 보고 가지 않으려고 했지만 발람은 나귀를 세 번씩이나 채찍질하고 지팡이로 때려서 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말할 수 있게 하십니다. 동물 최초로 말했던 짐승인데요. 나귀는 자신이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때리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의 영적인 눈을 밝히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빼들고 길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발람은 그제서야 머리를 숙이며 땅에 엎드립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에게 축복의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복을 내가 바꿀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불행과 시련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축복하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들소처럼 싸울 것이다 라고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게 해야 할 그 어떤 것도 없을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자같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축복으로 선택하시면 축복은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키루스 황제에게 황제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고 논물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둡고 은밀한 곳에 감추어진 재물과 보화를 키루스 황제에게 주어서 내가 황제를 지명해서 부른 자가 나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페르시아의 키루스 황제를 지명해서 불렀다고 말씀합니다. 키루스 황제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도 영광스러운 칭호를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킬 수 있는 분 하나님입니다. 재물과 보화를 키루스 황제에게 주실 수 있는 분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키루스 황제를 지명해서 사용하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키루스 황제에게 영광스러운 칭호와 명예를 주실 수 있는 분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축복해 주시는 분, 내 인생 주관하시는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세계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내 인생 가운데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공급하실 수 있는 분, 나를 선택해서 귀한 금그릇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 내 삶에 큰 기쁨과 명예를 주실 수 있는 분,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들은 세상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지식과 과학기술을 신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내 인생의 믿음과 신뢰의 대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이 세상과 역사를 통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땅끝까지 펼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살지만 세상 속에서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는 의미일 겁니다. 우리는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찾아나가야 하는가? 교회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크리스천으로서 맡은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키루스 황제에게 나는 여호와이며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키루스 황제에게 나를 알지 못하여도 내가 필요로 하는 힘을 너에게 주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는 여호와이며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는 것을 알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대표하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며 주님께서 구별하신 장소에서 살아갑니다. 더 나아가서 천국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지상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복음 전한 사명을 가슴에 품고 세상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교회를 향한 비난을 할 때가 있지요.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라고 말하면서 교회에서 인간적으로 연약한 모습들이 나오는데 교회를 거룩하고 신성한 장소의 모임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교회는 거룩합니다. 교회가 거룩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급변합니다. 변하는 세상 속에서 교회는 변하지 않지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위협을 받기도 하고 교회의 연약한 부분들이 드러날 때에 세상의 우려들과 비하들을 받게 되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교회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거룩한 것입니다. 교회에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봉사합니다. 기도합니다. 교회에서 행해지는 모든 영적인 것들이 다 거룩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교회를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모든 교회는 다 거룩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키루스 황제에게 말씀합니다. 자신이 빛도 만들고 어둠도 만들며 축복도 하고 저주도 하며 이 모든 것들을 다 행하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 창공에서 의로움이 비처럼 쏟아지는 것, 땅에서 구원과 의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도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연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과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의롭게 만들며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영적 세계와 육적인 세계를 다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초기 기독교 분파 중에 도나티스트들이 있었는데요. 사 세기 북아프리카에서 주로 활동하였습니다. 주 삼백삼 년에서 삼백십삼 년 사이에 로마 제국의 기독교 박해 기간 동안 많은 기독교인들이 배교합니다. 박해가 끝난 후에 배교했던 사람들이 교회로 돌아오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도나티스트들은 박해 기간 동안 신앙을 포기하고 배교한 사제에 의해 집례된 성례는 무효다라고 주장하지요. 그러나 성직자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일 뿐입니다. 성례는 성령님의 역사에 의해서 성찬과 세례를 집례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효합니다. 교회는 사람이 모이는 공간입니다. 직분과 상관없이 사람에게 사람 냄새가 납니다. 죄의 냄새가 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사람들을 비난하지요. 그러나 죄악된 인간의 모습들, 연약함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지는 것입니다. 죄사함 받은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능력, 과학의 능력, 기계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말씀하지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는 죄에 무능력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은과 금이 없어도 세상의 것들이 없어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더 이상 죄에 결박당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악된 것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도 있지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할 성도도 있습니다. 알곡도 있지만 쭉정이도 있지요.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쭉정이를 알곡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육해공 해병대 대한민국 모든 군교회와 대한민국 교회 가운데 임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담대히 이기며 승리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들, 우리 귀한 장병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국방부 군종정책과에서 보내드리는 장병의 시간. 오늘은 공군 제삼 여단 일칠칠대대 군자기지교회 송요엘 군종목사의 말씀을 보내드렸습니다. 장병의 시간을 마칩니다.